요번엔 연립 이 차 방정식이에요. 지금 일 차 방정식이랑 이 차 방정식으로 이루어진, 어, 연립 방정식은 일 차 방정식의 한 미지수를, 어, 다른 미지수에 대한 식으로 나타낸 다음에 대입해서 풀면 돼요. 그러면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게, 어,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배웠다면 조금 다르게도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그러지 못했으니까, 어, 정석적인 방법으로 갈게요. 아까 전에 일 차와 이 차가 요렇게 있으면 일 차를 이 차에 대입하는 방법이에요. 대입할 거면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를 해줘야겠죠. 그러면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케이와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오예요. 그럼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식일 때 첫 번째 식에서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k, y에 대해서 정리를 해줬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 번 식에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y 대신에 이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들어갈 거고 요런 식이 나오겠죠? 그럼 지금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 요렇게 될 텐데 지금 여기서 오직 한 쌍의 해예요. 얘는 무슨 말이냐면 얘를 만족시키는 x값과 y값이 무조건 하나만 나온다. 그러면 얘를 대입했을 때도 여기서의 x의 값은 오직 하나다. 무슨 말이에요? 중근 갖는다. 중근 가지면 판별식 d가 영이다 라는 소리죠. 그러면 얘 지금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에서 짝수 공식 쓸게요. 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가 b prime 되겠죠? b prime의 제곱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a 씨요.
그러니까 얘가 영이 돼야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십오는 영. 인수분해 하셔도 되고 어, 이항 하셔도 되고 k는 k제곱은 이십오, k는 제곱 없애주면서 뿔마 루트 뿔마 오가 나오네요. 근데 여기서 양수 k의 값 구해라고 했으니까 답은 오가 되겠네요.